뇌물이라고 생각합니다.
뇌물이다.
네.
평소에 받아왔다.
행안부 장관이 된 이후에 받은 뇌물이라고 봅니다.
그...
지금 이게 압수수색된 게 언론 보도에 따르면 그 올 초 이월 달이라고 했잖아요. 그 그때는 경찰은 국수본이 수사하고 있었어요. 국수본부장이 우종수 본부장입니다. 우종수 본부장은 저하고 행정고시 동기고 저도 잘 아는 친구인데, 아는 친구인데 이상민 자택에 압수수색이 나올 거다는 생각은 했을 거예요. 왜냐하면 내란 사건을 국수본이 수사하고 있었고 이상민 행안부 장관은 내란의 주요 가담자다 하는 건 언론에 많이 나왔으니까. 근데 이분이 판사 출신이잖아요. 그러니까 압수수색이 나오면 압수수색 영장에 내란으로 나온다는 거는 뭐 너무나 잘 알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거는 쓸데없이 손을 안 대요. 특히 아직은 현역도 장관이고 윤석열이가 복귀할 수 있다. 또 그때 지난 이월 달에는 극우파들 그 집회가 또 엄청났잖아요. 거기에 굉장히 압도당하는 상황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국수본의 수사도 굉장히 제한적이고 철저하게 그 영장 규정에 따라서 할 수밖에 없, 없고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. 상대방이 판사 출신의 실세 중에 실세 행안부 장관이니까. 그래도 이게 저는 언론에 지금 나왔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네.
예, 이게 다 알고 있었을 텐데 이제 이게 이제 결국은 내란 특검이 흘린 거죠.
네.
예, 내란 특검은 또 언론 홍보도 잘 해야 되잖아요.
네.
이 사건을 끌고 가기 위해서. 자, 그러면